자, 다음 문제 갑니다.
또 있나? 긴 거 있겠지, 마지막 거.
좋겠다.
방구석 진돌과웅.
엄청 어려운데.
근데 과에서 오랑 아는
분리 안 합니다.
분리를 안 하고 그냥 가는 건가요?
예. 여태까지는 분리 안 했었어요.
아, 일곱 글자 뭐뭐뭐와 뭐뭐뭐 같은데.
나는 석진옹과 동방구밖에 생각 안 나.
야, 이거 어렵다. 일곱 글자야. 오늘 타일러가 좀 부진하네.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렵지?
라디오 당구 방송이야? 도대체 라디오에서 당구 방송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딱따닥딱. 트랙 쿠션입니다. 예. 따닥따닥. 쫑났습니다.
라디오 당구 방송 예술인데?
진짜 예술이다.
아니겠죠?
예, 그거는 방송이 망할 것 같아요.
네.
라디오 당구 방송.
일곱 글자인 거 막 무슨 한시 아니야? 막 소년 1호 항난성 막 이런 거 아니야?
얄리얄리 얄라성.
<laughs> 얄리얄리 얄랑성.
관종 1호 박기영.
관종 1 5 박기영.
박기영. 네.
진짜로?
지금 슬쩍 부동산이 보이는데?
저 드립이다 저거.
아니야. 정답이에요.
나 지금 구락부 본 거 같은데 구락부.
오.
뭐야? 뭐라고 썼어?
부동산. 부동산 중개업자야?
자, 여기서 이제 핵심입니다.
부동산 나오구나.
왕. 네?
이제 이름 짓는 거야?
부동산 왕이야?
길적구라고 예전에.
뭐야 그거? 진짜 멋있었는데.
길적구 누구예요?
대한민국 강남 일대를 평정했던
길적구 이름이구나. 길적구 씨.
그래, 제빵왕 김탁구처럼.
그래, 부동산왕.
부동산왕 길적구.
아니 길적구가 너무 있을 법한 이름이야. 길적구.
부동산 심쿵했어요.
부동산.
와, 진짜야?
확실해요? 나 안 볼란다.
뭐야?
아, 왕 시리즈야 오늘?
오.
돼요. 돼요. 체크했어요.
잘했다. 정복사.
아니, 두 번째 거는 이름 아니에요.
어, 그래요?
예전에 흘러나온 이야기예요.
아, 구구단 왕을 정복한 썰이다.
구구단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박물관 이런 거 저번에 나왔었죠. 와를 써야 되니까.
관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보고 있을 때 계속
관?
관.
관자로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무슨 역사박물관이나
근데 무슨 관이면은 기관, 관이 그러니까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죠?
그럴 수도 있고.
눈치를 살피고 있는 전혀 흔들림이 없으신.
원래 그래요. 왔나요?
이거 정답이야?
저는 국립 한번 가봤어요. 남은 거 가지고 뭘 만들까? 여기 지금 도서관,
아,
도서관.
아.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뭐예요? 이응, 아,
도서관?
도서관과
지읒, 웅.
국립중앙도서관 아니야?
맞아요.
아,
중앙도서관이에요.
아,
대박.
아,
저는요.
내가 양심이 있다면
근데 이거 면목이 없는데 저는 사실 지읒 있는 거를 빼먹고 그냥 국립도서관에 가면 하품 영 하고 난다고 이렇게 할 계획이었는데 네.
국립도서관 영.
아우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
국립도서관 아우
그냥 해.
뭐야? 뭐야? 너무 너무
난데없이 난데없이
양심에 찔렸어.
타일러도 참
얄짤 없어.
그래, 타일러 오늘 너무 활약 없었어.
우리한테 물들었구나.
하나에.
이게 트라우마가 있는 곳이거든요.
가봤어요, 타일러?
석사 논문 때문에 한참 많이
역시.
야, 평생을 안 가봤다.
했는데 출입증을 만들려면 꼭 신분증을 들고 다 가셔야 돼요. 아니면 다시 갈 거예요.
오케이.
<laughs> 진짜 짜증나요. 네. 그리고 짐은 연필만 들고 들어갈 수가 있고요.
오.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도서관 이게 관자였어요.
아휴, 창피하다.
국립중앙도서관. 예.
자, 우리 박경 씨는 국립중앙도서관을 떠나서 도서관을 가본 적이 있어요?
아, 전 도서관보다 진짜 서점을 좋아해요. 최근에는 되게 국립중앙도서관은 약간 그 인테리어가 제 스타일은 좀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가진 않고.
아, 도서관 갔는데 인테리어를 봐요?
네.
인테리어 업자세요?
아니 그 바이브가 있기 때문에.
아, 바이브요?
아, 도서관 바이브.
네, 책 잘 읽히는 바이브가 있기 때문에.
거기 도서관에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유일하게 그냥 일반 사람들이 열람할 수 있는 북한 정부에서 나오는 자료가 있어요. 자료실이 있어요. 막 노동신문 같은 거를 열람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자료양이 어마어마하구나. 그래요?
네.
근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그 자료를 소장하고 있음에도 박경 씨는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들겠다. 네. 발도 안 붙인다고 합니다. 네. 자, 아주 어려운 문제. 국립중앙도서관. 타일러 씨 잘 맞췄습니다. 예.
형이
뭘 가봤어야 알지.
아, 도서관 힘들었다.
자, 다음 문제 갈까요?
쉬었다 갈게요.
네. Break time, break time.
Break time.
로드에서.
잘 쉬셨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원이가 수줍음이 많아서.
네, 아니에요.
동생분이 음악을 하세요?
네, 작곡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요즘에 뭐 디에이드 뭐 발라드 위주로 쓰더라고요.
발라드?
저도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는데 굉장히 본인의 수입과 어떤 그런 것들을 비밀에 붙이고 있어가지고.
네.
활동 이름이 뭔데요? 작곡가 이름?
아, 빅가이 로빈이라고. 네.
처음 들어본.
굉장히 크거든요, 동생이.
알아?
빅가이여서.
아, 지금 손다방 찍고 있는데 지금 중간에 껴가지고.
그러니까요, 저도 순간 멈칫했어요. 아, 내가 괜히.
정말 주책도 저런 주책이 없어요.
경희가 저번 주 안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경희가 어색해서 그래, 우리. 한 주 쉬었더니.
저가 어색해요, 지금?
남 같아요.
우리가 어색해.
말을 잘 못 놓겠어요.
RM 생각나요.
저 RM 저번 주 봤는데.
어? 어디서?
진짜?
저 여권 만들러 강남구청 갔는데 거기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오, 남준아 이렇게 했더니 형 아직도 그 문남 잘하고 계시죠? 잘 보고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진짜? 오, 진짜?
네.
그 셀카 찍었어요?
셀카를 제가 왜 찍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그냥 같이 한번.
저도 나름 마스크 끼고 있었어요.
아, 요번에 꼈어요.
나름 마스크 끼고 있었다고요?
네.
아, 미세먼지 때문이었나요?
네, 미세먼지 끼고 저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예.
네.
BTS가 또 우리 박경 씨를 위한 또 노래를 만들었잖아요. 작은 것들을 위한 시라고.
아, 진짜 형명.
오늘 너무 못됐다.
그냥 형 꿀벌 난리 나요.
아니,
작은 것들을 위한 시요?
스나이퍼다, 스나이퍼.
아.